목요일 정오에 오늘 두 번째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. 대백입니다. 대백이 블랙 탄 무늬인데, 예, 황구 무늬가 들어간 게 아니고 호구 무늬가 다리하고 얼굴 옆에 하고 들어가 있습니다. 조래 둘이, 야하고 둘이가 형제간, 제돌이하고 요 암컷 요렇게 형제간. <laughs> 보니까 야는 이제 야는 네 마리 중에 서열 꼴찌입니다. 꼴찌. 쑥떡이네, 쑥떡. 봐주세요 하고 바로 뭐, 예, 한 달 한시 거의 뭐 똑같이 태어났는데, 예, 야가 이제 서열 꼴찌네요. 예, 서열 꼴찌. <laughs> 아예 싸우려고 생각을 안 하네요. 예, 그냥 뭐 바로 배 깔아버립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우리 대백이 정말 저거 대백이가, 예, 대백이가 1등인 것 같습니다. 대백이가 얼굴은 뭐 되게 잘생긴 얼굴은 아닌데, 예, 되게 잘생긴 얼굴은 아닌데 한터프하게 생겼습니다. 한터프하게. 예, 나중에 다 크면 터프할 것 같습니다. 제돌이는, 예, 성격은 좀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성격은 있는데, 예, 대백이한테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야는 뭐, 예, 아우, <laughs> 야는 나중에 다 크면 싸움을 해가지고는 이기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예, 아, 뼈도 굵고, 예, 뼈도 굵고 성질도 조금 뭐야, 뿔뚝구리 있다 그래야 되나? 예, 좀 그럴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제돌이하고 대백이하고 가끔씩 어러어러 거리보는데, 처음에는 제돌이가 오늘 말고 전에 처음에 만났을 적에는 야가 조금 이제 군기 잡는 것처럼 보였는데, 이제 하루하루 크니까, 예, 하루하루 크니까 대백이가 더 셉니다. 대백이가 세. 제돌이는 뭐 약간 이제 성격 있는 스타일인데 그게 다 합니다. 그게 다 하고, 자는 뭐, 예. <laughs> 대백이. 근데 야도 이제 한 배 태어난 형제간이니까 다른 두 마리 만나면은 쑥떡처럼 아무것도 못 하는데, 예, 같이 자라는 저거 형제간한테는 막 달라들고, 예, 그렇습니다. 맨날 보던 게 만만하있긴 해. 힘 세도 만만하있긴 해. 이것도 못됐네.
오늘 낮에 또 대백이하고 제돌이 암컷 두 녀석 찍어봤습니다.